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노령견 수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동물병원 진료비 때문에 깜짝 놀라고 또 경제적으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강아지가 10세가 넘어 노령에 접어들면서 치료가 잘 되지 않거나 장기간 치료를 요하는 심장병이나 심부전, 백내장, 암 등의 질병 발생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노령견 수가 빠르게 증가하는 지금 강아지 진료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든 해봐야 할 텐데요. 강아지 진료비를 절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소에 강아지 건강 유지에 신경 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늘 강아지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운동을 충분하게 시키며 강아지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면 나이가 들어도 질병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어 진료비 걱정을 덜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10세를 넘기게 되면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정기 건강검진을 받게 해서 조기에 질병을 발견하면 할수록 치료도 쉽고 또 비용도 적게 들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서부터 양치질을 잘해주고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도 강아지 건강 유지에 중요한데요. 나이든 강아지가 치아 건강이 좋지 않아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하면 건강에 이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정기적인 스케일링과 함께 잇몸까지 직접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닥터앤 덴탈, 닥터앤 덴탈 골드 같은 기능성 덴탈검이나 잇몸 영양제를 먹이면 강아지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해 치과 비용 절약은 물론 음식을 잘 먹기 때문에 질병 발생 가능성도 감소해 병원비가 적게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에 생긴 이상을 말하지 못하는 강아지의 특성상 먹거리야말로 건강과 가장 직접적인 관계가 있으며 질병 발생과도 직결되는데요. 사료와 간식만 고품질로 잘 골라 먹여도 강아지 질병 예방을 통해 진료비를 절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건강 유지를 위해 기능성 건강식품이나 영양제를 엄청나게 사용하는데요. 하지만 강아지의 기능성 영양제 필요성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또 먹일 만한 제품도 별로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매우 안전하면서 강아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닥터앤 시리즈 같은 기능성 영양제를 먹이면 강아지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 진료비를 절약하는 것은 물론 강아지의 편안하고 행복한 삶과 함께 수명을 연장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강아지 진료비를 절감하는 방법 중 가장 큰 부분이 신뢰할 수 있는 동물병원을 확보하는 것일 수 있는데요. 노령견한테서 많이 발생하는 심장병이나 심부전 등 중증 질병은 치료법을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 진료비에 큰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병원 측의 치료법은 믿고 따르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자꾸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상황 하에서는 치료가 지연돼 결국 강아지만 더 힘들어지고 비용은 비용대로 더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병원 측에서 제시한 치료법에 믿음이 가지 않을 경우 신뢰할 수 있는 제3자의 객관적인 의견을 들을 수 있다면 판단이 훨씬 쉬워지고 또 비용을 절감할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제3자 의견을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 운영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 강아지 건강 무료 상담을 이용하면 온라인을 통해 편리하게 전문가로부터 부담없이 객관적인 의견을 들어볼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앞으로 강아지 관련 이런저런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